내가 지금 영등포 경찰서 근처야. 뒤로 한, 이제 지금 방금 나왔잖아. 뒤로 한 5분만 가면 되는데, 영등포 시장역에서 내려서 내가 한 10분 조금 넘게 걷는 거야. 그냥 뭐 택시 타도 되고 버스 타도 되는데, 뭐 버스 타도 뭐 시간이 똑같더라. 버스 타면 14분이고 걸어가면 15분이야. 이게 말이 되냐고. 존나 돌아간다는 거지. 아, 근데 그래서 이 15분 동안 내가 진짜 너무 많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쳐다봐서, 여자 남자. 그래서 내가 여자 남자 다 특정 부위 계속 쳐다보면 성희롱 가능하니까 같이 경찰서 갈래? 이러면서 계속 내가 얘기하고 있어. 존나 짜증나. 저봐 저봐 본다니까. 저 뒤에서. 어? 내가 또 뭐라고 하니까 또 뒤에서 쳐다보는 거 봐. 어? 아무 말도 못하죠. 내가 이제 가면서 계속 지금 15분 동안 영등포 경찰서 가면서 제가 나를 쳐다보면 특정 부위, 내 가슴을 계속 쳐다보는 애들이 한 5, 6명 돼. 다 경찰서 가자고 했어. 야, 나 지금 고소하러 가는 길인데 같이 경찰서 갈까? 막 이랬어. 그래서 내가 경찰서를 가는 길에 계속 고소할래, 고소할래, 막, 어? 아, 고소할래, 나 고소 당할래, 당할래? 막 이러면서 내가 지금 다시 지하철역 가고 있는 거야. 근데 너네들도 되게 이런 실상을 너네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나는 계속 이렇게 다니는 건 아니고 그냥 내가 다니고 싶어 다니는 거야. 야, 이렇게 노출할 수 있는 나이는 정해져 있어. 내가 무슨 씨발 50살, 60살 돼서 이러고 다닐 거야? 어? 내가 쭉쭉, 어? 쭈글쭈글 할망구 돼가지고, 어? 호호 할머니 돼가지고 내가 이러고 다닐 거냐고. 어? 다 이런 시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, 여자 인생에. 근데 나는 어쨌든 이렇게 내가 피곤하더라도 나는 이 옷을 좋아해. favorite한 옷이야. 근데 남들의 시선 때문에, 남들에 의해서, 내 사생활을 터치 받고 싶지 않고 사생활 침해를 받고 싶지 않아. 어? 이거는 내 자유잖아. 민주주의 국가에서 내가 당연히 입고 싶은 옷 입는 게 맞는 건데, 마치, 내가 마치 뭐 이런 옷을 입고 다니면 내가 범법자가 되는 것처럼 막 남자들이 아주 지랄 발광 옆차기를 하니까. 어? 근데 걔네들을 신경 쓰면서 그런 쓰레기 같은 애들 때문에, 이렇게 이쁘게 입을 수 있는데 안 입고 다니는 거는 나한테 죄야, 나한테. 이렇게, 어? 이렇게 입고 다니면 내가 기분이가 좋아. 잘 어울리니까. 응?
잘 어울리니까. 저봐, 저봐. 또 본다니까. 씨발 새끼. 그래서 아무튼간에 너무 피곤한데 이렇게 다닐 수밖에 없어. 아, 이렇게 다닐 수밖에 없는 게 일부러 노출을 하려고 내가 이런 옷을 입는 건 아니야. 근데 내가 픽한 옷이 이런 노출이 있는 거야. 노출이 없는 게 더 많아, 내 옷 중에. 노출이 있는 거는 몇 개 없어. 여름 옷들은 근데 거의 다 이제 노출된 의상들밖에 없지? 더우니까 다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파져 있거나. 야, 근데 씨발 나는 짜증나는 게 뭔 줄 알아? 야, 나한테서 무슨 빛이 나나 봐. 어? 다 가리고 다녀도 쳐다보고, 안 가려도 쳐다보고, 그냥 쳐다보고, 계속 쳐다보고. 그러니까 굉장히 피곤한 거야. 굉장히 피곤한데? 어쨌든 나는 입고 싶은 옷을 입고 싶을 뿐이고, 난 그게 다일 뿐이고, 응? 우리 아빠 살아 계실 때도 나한테 옷 입는 거에 대해서 전혀 터치를 안 했는데, 전혀 1%도 터치를 안 했는데, 왜 내가, 응? 어? 이러냐고. 그러니까 이 사회적 인식이 너무 바닥을 치고 있는 거야, 이 한국 사회가. 야, 미국 봐봐, 미국. 야, 아무튼 정치적인 얘기는 하지 않을게. 피곤하니까. 아무튼 오늘 날씨가 좋아. 약간 하늘은 별로 꾸물꾸물하고 비가 오는데 난 비가 오는 날씨 좋아하거든. 근데 어차피 안에 계속 있을 거라 우산은 안 가져왔고, 들고 다니기도 귀찮고 들고 다니면 잊어버리고. 아무튼 나는 지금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또 영상 찍을게.